네, 오늘은 감 갖고 왔습니다. <laughs> 여기 어마어마한 베스트셀러 작가님들 앞에서 서니까요. 아까 저 작가님은 뭐 가슴이 막 어떤 거 보고 막 가슴이 떨린다고 했는데 저는 막 가슴이 떨립니다, 지금. <laughs> 여러분들이 정말 거물급들 이렇게 작가님들 앞에 제가 섰는데요. 머지않아 거물급 작가님들을 저의 독자로 만들 <laughs> 위너스퀸 장청우입니다. 글쎄요. 제가 말이 필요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우리 앞에 나오신 작가님들이 너무 어마어마하고 정말 이렇게 진정성 있게 이렇게 말씀을 다 해주셔서 제가 무슨 말씀을 어떻게 드려야 되지? 이런 생각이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니까 가슴이 막 두근두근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처음에 여기 이제 오면서 느낀 점 이런 것도 잠깐 이제 말씀드리면 저도 어떻게 해서 여기 왔는지 모르겠어요. 그렇죠? 우주 책 쓰신다고 했는데 우주의 섭리인 것 같다라는 <laughs> 네, 이렇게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여기 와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계속 계속 이렇게 코치님들이 알려주시는 대로 다른 거 생각하지 않고 그냥 막 이렇게 그대로 밟아서 지금까지 이렇게 왔는데요. 지금 공저 과정에 제가 세 꼭지 쓰고 있거든요. 근데 빨간 펜이 아까 선생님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전 세 꼭지 썼는데 빨간 펜 거의 없어요. <laughs> 제 자랑입니다. 아까 너무 자랑을 많이 하셔서 자랑할 게 없는 것 같아서 제가 자랑 <laughs> 하는 겁니다. 잘하고 있는 거죠, 그죠? 네. 그거 자랑하고 싶고요. <laughs> 제가 살면서 느낀 것 중에 하나가 아까 총수님도 계속 이렇게 강연하시면서 선택과 집중이라는 말씀 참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저도 평생을 이제 학부형님들한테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선택과 집중이라는 이야기를 참 많이 하면서 이렇게 살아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선 것도 선택과 집중 때문에 내가 이 자리에 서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어느 상황에 가든지 우리 선택 상황에서 벗어나는 경우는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 이 상황, 이 시간에서도 내가 전이가 나와서 뭐 이상한 얘기하고 있어, 기분 나빠, 막 이렇게 선택하시는 분도 있고, 맞아, 막 눈이 반짝반짝 빛나서 이렇게 또 집중하시는 그런 것도 다 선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유치원 교육도 하다 보면 선택과 집중이라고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자유선택 활동이라고 하는 걸 아이들한테 가르쳐요. 그래서 그거 자유선택 활동이 유치원의 꽃이다라고 저는 이제 학부모들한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그럼 선택을 잘하려면 어떻게 하면 선택을 잘하니? 라고 물어보면 아무도 몰라요. 어떻게 하면 선택을 잘하죠?
어떻게 하면 선택을 잘할 수 있을까요? 오늘 선택하셔야 되잖아요. 여러분들 여기 처음 오신 분들, 그렇죠? 근데 막 제가 어머님들한테 이야기하는 거는 뭐냐면 여러 많은 선택 상황에 놓여보는 그런 것들이 많았을 때 선택을 잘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그래서 아이들을 여러 선택 상황에 한번 놓여보자 라고 항상 제가 어머님들한테 주문하는 거고요. 여러분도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이렇게 오셨는데 많은 작가님들, 정말 어마어마한 작가님들 많이 오셨잖아요. 우리가 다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다 여기 모이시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른 거 생각하지 말고 이것저것 막 생각을 하다 보면 이게 늦어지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딱 선택을 해도 정말 후회하지 않을 그런 선택이 될 거라는 걸 저는 확신을 하고요. 또 여기까지 오면서 15주 이렇게 오면서 정말 저도 처음에 이게 뭐지 이게 뭐지 하면서 되게 막 망설이면서도 제가 발을 담궜는데 오면서 책을 쓴다라고 하는 걸로 왔지만 거기에서 더 많은 인생을 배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나를 발견하기도 하고요. 또 다시 발견하고 또 다시 성장하고 또 다시 성숙하고 하는 것들을 그냥 피부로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책 쓴다, 책 안 써진다 이런 걸 떠나서 지금은 아, 나를 알아가는 시기고 내 마음의 사이즈를 정말 이렇게 키워가는 그런 시간이구나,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 같이 정말 이렇게 한 식구로, 꿈 친구로 같이 정상에서 만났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또 제가 이 자리에 앉아서 또 생각하게 된 두 번째가 뭐냐면, 우리 작가님들이 막 사회 발표를 하시는데 뭐 파워포인트 막 갖고 와서 멋있게 하시고 하잖아요. 그렇게 하시는 걸 보면서 아, 해오지 못한 나를 발견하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요. 아, 우리 한책협회에서 성공 사례 발표자 10 안에 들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laughs> 꼭 그것을 이뤄 나가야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것을 계속 그것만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제가 텐 속에 들어가는데 제가 밑에 자리를 남겨두도록 할게요. <laughs> 그래서 그 다음 자리는 우리 여기 새로 오신 선생님들이, 작가님들이 채우시면 아주 멋진 우리 한책협 꿈 친구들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오늘의 선택을 정말 응원할 거고요. 여기 계시는 여기 코치님들 많이 오시잖아요. 무서우신 분들이에요, 이분들. 예. 그래서 이분들이 정말 잘 도와주실 거라는 생각이 정말 들고요. 정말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요. 그냥 바라보고만 있어도 막 이렇게 동기부여가 되고, 지금 이렇게 쫙 보시잖아요. 저는 딱 와서 뭐를 느꼈냐면요. 아, 바뀌었어요. 그쵸? 제가 여기 세 번째 이걸 온 거거든요. 8월 24일 날 제가 여기 1일 워크숍 처음 들어왔고, 지금 여기에 온 것이 세 번째 1일 워크숍을 이렇게 듣고 있는데, 오늘의 분위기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처음에 왔을 때는 이거 뭐지? 막 모르는 사람 앞에 일자 형식으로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거 말을 해야 돼 말아야 돼 막 이런 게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오늘은 딱 왔더니 딱 성숙된 거예요. 여기도 성숙됐는데 뭐가 성숙이 됐냐 하면, 여기에 계신 이 코치님들이 한 사람 한 사람 새로 오신 분을 두고 포즈를 해서 계신 걸 아세요? 그렇죠? 제가 발견을 한 거예요. 예. 제가 그런 보는 눈은 참 눈이 선선하거든요. 보니까 우리 새로 오신 분을 중심으로 해서 아주 그냥 막 이렇게 포즈를 하는 거를 제가 느껴서 아, 달라졌다. 우리 여기 선생님하고도 막 그런 얘기를 했는데 <laughs> 그런 것들이 우리를 정말 우리의 마음을 읽어서 우리가 불편하지 않게 이렇게 해준 한책협의 배려가 아닌가 저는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만나서 너무너무 반갑고요. 우리 함께 가는 그런 책 쓰기로 우리가 모였지만 정말 성공적인 인생을 살 수 있는 그런 힘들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됐습니다. 다음에는 제가 파워포인트를 아주 예쁘게 <laughs> 준비를 해갖고 와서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